그 믿음이 이게 이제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고 하는데, 믿음을 보통 그냥 뭐 열심히 이게 기도, 자기적인, 이기적인, 아까 얘기했죠. 이타행위 자리행위라 했지. 남을 이롭게 하는 게 나를 이롭게 하는 거라고 했죠. 그건 확실히 해야 돼. 그래가지고 이 삶에서 내가 믿음이 참 이게 중요한 것이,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초원 푸른 위에 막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막 너랑 나랑 같이 살고 싶어 해도 터전이 기초를, 이 믿음이라는 기초를 안 닦으면 그림 같은 집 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 안 그래요? 네. 집을 지었는데 오 층이 너무 아름다워. 오 층이 마지막 오 층 집인데. 근데 집을 지라니까 땅만 파고 있어. 그러니까 주인이 야, 저 오 층 저 이쁜 집 지라 했지 너도 땅만 파라겠냐? 그러니까 아니, 땅을 기초를 잘해야 이쁜 집을, 그림 같은 집을 지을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가 있듯이 성질 급한 사람은 오 층만 지라 했지 너더러 땅 파라겠냐? 이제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이 믿음이 이제 이게 표층 믿음이 있고, 표층, 음, 표층 믿음이 있고, 표층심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심층심, 깊을 심자. 이 표층 믿음, 우리 불자들이 보통 보이는 것만 믿는 거, 밖으로 드러나는 것만 믿는 거, 그렇죠? 그렇게 많이 믿죠. 자기 저기 저 안목대로 믿죠. 자기가 자기 자기가 믿기 싫은 건 믿지 않죠. 우리 불교 공부를 해도 그래요. 경전을 보면은 경전에 있는 건 다 그 위경 말고는 다 믿어야 되는데, 뭐 일품은 안 믿고 이품은 뭐 방광한다, 뭐 부처님이 뭐 미간백구에서 이러 쏜다 이런 건 안 믿어요. 안 믿고 뭐 좀 골라서 믿어요. 이렇게 해서 보이는 것만 믿는 건 표층 믿음이라고 그래요. 근데 심층 믿음은 이걸 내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이 심층 믿음, 깊이, 깊이 사 차원 아니라 구 차원의 세계에 그러한 믿음을 가져라. 그래서 표층 믿음은 유위법의 믿음이에요. 보이는 것에 금방 변하고 이슬로 변하고, 예? 그냥 그 전기불 번개불인 것 같이 금강이 나오는 것 같이 유위법, 눈에 보이는 것만, 형상 있는 것만 믿는다. 내 견해대로 믿을 것만 믿는다. 내가 익힌 대로만 믿는다. 근데 심층심은 그렇지 않아요. 난해 난지다. 부처님 경전의 화엄경에 부사의품에 보면은 엄청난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런 가피 얘기 이런 것들이, 그 공독, 공독 이런 얘기가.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심층심은 무위법의 믿음이에요.
무위법의 믿음이다. 이 깊은 믿음, 내가 보고 느낀 대로 나의 의식대로 나의 업력대로 믿지 않는 거, 이것이 심층심이에요. 이게 있어야 아까 쓴 믿음에 의해서 얼굴에서 빛이 나고 인격 왕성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서 무위법의 믿음을 가져라. 이건 우리, 우리 불자들이 점검을 한번 해봐야 돼요. 나는 지금 나의 믿음에 심층 믿음을 하고 있는가 없는가 라는 거. 이 무위법, 유위법은 내가 시간 관계상 길게 설명 안 하는데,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내가 믿고 싶은 것 믿고 나의 업식대로 나의 업력대로만 믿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또 틀리죠, 믿음이 또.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안목대로 믿기 때문에 자기가 본 것만 믿고 내 보지 않은 거 안 믿겠다라는 건 아주 어리석은 어리석을 사람의 말이다라는 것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출발지죠. 기초 닦는 거라 이야기했으니까 이 믿음은 출발지다. 출발을 잘 해야 목적지 가겠죠. 네. 출발지, 목적지, 목적지, 출발지. 이 출발이 이제 이 믿음에서 이제 출발하는데, 우리가 이 상당히 여기서는 조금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래서 좀 잘 들어야 되는데, 출발지 즉 목적지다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아, 믿음, 그러니까 처음에 믿음이 어떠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자동차로 내비를 제대로 찍고 가는데 제대로 인지하고 제대로 된 내비를 가지고 갈 때 출발지를 딱 하고 가면은 목적지에 제대로 도착하겠죠. 네. 그래서 출발지가 처음부터 어긋났어. 잘못 안내하고 있어. 동쪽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서쪽으로 이게 걸어가요. 그러면 목적지하고 다 멀어지겠죠. 네. 이게 엄청나게 이게 멀어지기 때문에 이 출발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 안 그래요? 네. 하루 인생살이 아까 처음에 출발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날 하루 잘 사냐 못 사냐 얘기가 나오듯이 이 출발지가 확실해야 목적지에 확실히 도착할 수 있다. 네. 내가 바라는 목적지에. 그래서 이 출발지를 즉 목적지다. 시작하는 곳하고 끝나는 부분은 다르잖아. 그래도 이 불교에서 즉이라는 논리 같다 이꼬로 이 얘기를 많이 쓰는데, 그래서 출발지가 곧 목적지다. 이것이 이제 불교에서 이런 그 용어가 아주 많은데, 요거 출발지가 목적지라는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번뇌 즉 보리. 번뇌는 출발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지금 중생이죠. 중생이 부처님의 가르침에 좀 도달하려고 목적지에 가죠. 그런데 번뇌가 곧 보리다. 번뇌가 고리다. 그러니까 이게 번뇌는 번뇌의 정반대가 돼야 되는데 어찌 번뇌는 번뇌고 보리는 보리, 보리야 되는데 같다고 얘기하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출발지만 확실하고 믿음만 확실하면은 목적지가 출발지하고 똑같아진다는 얘기는 출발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번뇌 즉 보리라고 그런 말을 많이 쓰고, 초발심시 변정각, 초발심시 변정각, 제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좀 빨리 쓸게요. 초발심이 아까 얘기한 대로 출발지가 초발심이죠. 처음 마음을 냈죠. 부처님 수행을 하려고 염불을 시작했고 절에 왔죠. 그래서 초발심이 곧 정각이다. 이거 똑같은 번뇌즉 보리나 이 초발심이 정각이란 얘기. 이거 조금 주의 깊게 들어야지, 아니면은 그 허황된 잘 모르는 얘기가 될 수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이게 초발심이 곧 정각이다. 처음 발심이 바로 정각이다. 바로. 그 다음에 선가에서 많이 쓰는 얘기인데, 신의주 소가 밥을 먹으니 제주도 말이 배 터져 죽더라. 신의주 소가 염을 먹었는데 왜 제주도 소가 배 터져 죽어요? 이게 선가에서 많이 쓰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본책의 얘기인데 좀 어려워요. 이게 어려운데 그렇게 알아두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먼저도 말씀했지만 여기 오셨어. 오셨는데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여기 오셨어. 그러니까 출발지 목적지가 없어요. 출발지가 집이고 목적지가 BTN 텔레비, 불교티비잖아요. 그런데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여기 와 계시다. 이것도 또 이제 본책의 얘기, 이제 하나의 얘기, 현상계를 떠난 얘기인데, 이런 그 출발지 목적지가 같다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는 해인사 일주문에 제가 이제 칠십일 년도 오 년도 사이에 오 년 동안 살면서 이제 오래돼서 그런지 주련, 주련이 이제 한문으로 쓰이는 주련, 이제 기억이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는데, 일주문에 있는지 천왕 일주문에 있을 거예요. 음, 역천겁이 불고, 역천겁이 불고, 극, 만, 세의, 장금. 이렇거든요. 자, 이것도 보세요. 우리가 어, 내 과거 이십 대 때 좀 그리워져요? 그리워 앉아요? 이십 대로 청춘에 돌려달라고 한번 하고 싶어요? 예, 네, 그렇죠. 역천겁이 불고 천년이 세월을 지났는데도 올해가 왜 꽃자죠? 오래되지 않았다네. 현재라는 거예요. 역천겁이 불고라는 건 천겁이 지날 역자. 지났는데도 외시 아니더라. 아니, 천년이 지났는데 왜 외시 아니에요? 외 것이 아니에요? 불고, 적천겁이 불고. 이게 이제 불교 깨달음의 세계의 묘미인데, 극만세의 장금, 이게 펼칠 긍자, 만세 동안을 펼쳐서 살아도 바로 지금이다. 극만세의 장금, 이재금자. 이해해요? 무슨 얘기인지? 이게 이제 쉽게 우리가 많이 쓰는 용어로 진리의 자리, 본책의 자리는 우리의 삶의 그 사 차원, 오 차원, 육 차원, 구 차원 세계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시간에 쫓겨 살잖아요. 시간에 쫓겨 사는 건 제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초월해야 돼요. 근데 쉽지 않죠. 어쨌든 그래서 이 우리 불교의 궁극적인 깨달음에서는 얘기를 하는 건데, 천년이 지났는데도 외시 아니더라. 만세를 펼쳐도 바로 지금이더라. 만년이 지난 세월인데도 바로 지금이더라. 그 다음에 중국의 임제 스님이 말씀하신 수처, 오늘은 유난히 제가 좀 글을 날리네. 마음이 좀 급한지. 수처작주, 입처, 이 자막이 나올 거예요. 자막에 또 우리 저 시, 시청자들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좀 날려보는데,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인을 지어라. 여러분은 지금 집에서 나오셨잖아. 여기가 지금 단 두 시간 동안 나의 집이에요. 나의 안심 임명처예요. 내가 쉴 곳이고 내가 있는 곳이 최고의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내가 사는 동네, 나의 직업, 나의 부인, 나의 남편, 나의 자식이 최고다. 남은, 다른 건 남의 떡이에요. 지방 사는 사람이 서울 살고 싶은 건 남의 떡이에요. 자기가 사는 직업, 학교, 이 모든 게 최고의 주인을 지어라. 수처작주, 가는 곳마다 주인을 지어라.
이것이 여러분들이 반대로 하는 게 뭔지 아세요? 나는 집을 떠나면 잠을 못 자 그러대. 많이 해요. 특히 여성분들이 많이 그러는데 집을 못 자면 잠을 못 잔다. 자기 집이 본래 어디 있어요? 응? 자기 집이. 이사 가면 자기 집 아니잖아요. 집 떠나면 자기 집 아니에요. 돈도 통장에 넣어놓고 은행에 갖다 놓으면 은행 돈이 자기 돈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은행에 예를 들어서 뭐 칠천만 원을 예금했다고 하자. 부도나잖아요, 은행이. 오천뿐이 못 하는 거 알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 집 떠나면 자기는 주인이고 뭐 이게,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가는 곳마다 주인을 지어야 돼. 가는 곳마다. 그러니까 가는 곳마다 주인을 지으면 내가 앉아 있는 자리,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다 참다운 진리야. 참, 참자리야. 내가 있어야 할 자리야. 여기는 있어, 더러운 자리고 빨리 집에 가야 되고 이게 아니고 어느 장소 어디 가나 자기가 있는 자리가 최고의 진솔하고 진짜 행복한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 떠도 잠 더 잘 자야 돼요. 야, 맨날 자던 집에서 자는 것보다 야, 야, 너무 잠도 잘 온다. 즐겁다. 이래야 됩니다. 이래야 걸리지 않고 자유자재한 삶을 살아요. 음. 그래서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 지금 저 출발지가 목적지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 에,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그리고 해인사 팔만대장경각에 보면은 원각도량이 하처냐. 이거 내가 상당히 좋아하는 아, 것이기 때문에 좀, 좀 이쁘게 좀 써보자. 이쁘게 써도 난리네. 원각도장 하처. 원각도장이 어디냐? 현금생사 즉시라. 이건 맞을 거예요. 즉시, 현금생사. 생사가 이곳이더라. 뭐 차처해도 되고. 어, 거기 써 있는 게 원각도량이 어디냐. 원각도량 완전히 깨달음 세계 아누따라 삼먁삼보리 최고의 진리 자리 아니야. 우리의 목적지 아니요. 네. 출발지가 이제 목적지라는 얘기를 설명하다 보니까 내가 이런 걸 이것저것 동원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원각도량은 깨달은 자리, 완전히 둥글게 깨달았잖아. 완전히 모자람 없이 깨달은 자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무상정득의 자리. 여러분들의 최고의 행복의 자리. 여러 행복의 꿈을 줘. 행운과 행복을 꿈꾸고 살죠. 오늘 또 내일 또 그러죠.
그런데 그러한 곳이 어디더냐? 도량이. 그런 원각의 도리, 영원한 행복의 불변의 행복의 자리가 어디더냐? 도량이 어디더냐? 어느 곳이더냐? 그런 도, 곳이 도량은 곳이죠. 절도량, 어느 도량이라고 그러죠. 이 태권도량, 장이라고 써놓고 량으로 읽는데 어느 곳이더냐? 나의 행복한 영원한 행복한 자리, 진리의 자리가 어디냐? 현금생사, 지금 내가 나와서 늙어서 병들어 죽는 것이 이곳이더라. 이것이 불교의 믿음이고 불교 순행의 극치고 불교의 종교인 가치고 이 세상에 불교가 꽃을 피우고 연꽃이 꽃을 피우고 연화장 세계가 되고 화장 세계가 돼야 된다는 저의 이러한 가치, 이러한 묘미, 이러한 진리가 부처님 가르침이 있기 때문에 자긍심을 갖고 불자임을 확신히 믿고 아주 떳떳하고 당당하게 불교를 믿어야 돼요. 근데 절에 가느냐고 물으면은 자신 있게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절에 가고, 나는 이러이러해서 관세음보살을 부르고, 나는 이러이러해서 초기불전을 보고 아함경을 보고, 나는 이러이러해서 아미타경을 독송하고, 나는 이러이러해서 법화경을 독송한다고 확신을 하고 부르세요? 해야 안 그래요? 내가 누가 하라 해서 좋아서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누가 사경하니까 숙제 줘서 하는 게 아니고 스님 하라 해서 하니까 내가 절에 와서 십 년 동안 공부해보니까 법문도 믿고 출발해서 하다 보니까 나는 이래서 불교 믿고, 나는 이렇게 해서 관세음보살 부르고 지장보살 부르고 약사여래를 부르고 서원경 부르고 아미타불 부르고, 나는 그래서 법화경을 좋아하고, 나는 이래서 금강경을 좋아하고, 나는 이래서 화엄경을 좋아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신행생활 하느냐 여쭤보는 거예요. 해요 안 해요? 그렇게 하죠. 예. 아유, 자신 있게 말씀해 주시네. 예. 그런 확신을 가지고 아, 신행생활을 하자. 그래서 지금 쭉 제가 빨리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이것이 이제 우리가 이 자리에 가는 것이 화엄경에서는 신만성불, 신이 꽉 차야 믿음이 금강석 같은 금강 같은 지혜로 청정심으로 확실히 섰을 때 이러한 자리에 지금까지 설명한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말 되죠? 그래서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 해서 출발지가 믿음이지만 그 믿음이 금강석 같은 부동에 누가 뭐라 해도 움직이지 않는, 누가 딴 종교에서 아니면 다른 데서 뭐 뭐가 됐든 내가 내 금강경을 독송하든 법화경을 독송하든 나는 이러해서 그, 그 독송하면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누가 저 뭐 지장경 읽어서 잘 됐다니까 그날로 뭐 지장경 하면은 예? 뭐 되는 줄 알고 음, 그래 하지 마시고, 예? 예. 신만성불. 아주 화엄경에서 나오는 말인데 믿음이 그만큼 목적 출발지가 그렇게 중요해요. 출발지가. 믿음이 완전히 그런 금강석 움직이지 않는 부동의 환희심의 믿음을 가지면은 지금 한 일곱, 여덟 가지 지금 내가 설명을 빨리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한 게송 가지고도 한 시간 해야 될 이런 강의인데 아쉽게 빨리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자리를 한번 가고 싶지 않아요? 지금 얘기한 대로. 네. 내가 있는 자리가 최고의 영원한 영급의 행복의 자리라는 거. 여러분들이 여기 나가가지고 아주 그냥 휴지 저기 저 냄새나는 무슨 저기 저 휴지 버린 데 앉아 있더라도 이곳이 나의 그 자리가 최고의 진리의 자리, 행복의 자리라는 걸, 이걸 이게 이제 더럽고 깨끗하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금강 저기 반야심경에 나오는 불구부정. 더럽고 깨끗한 게 없어지는 게 부처님 도리예요. 이분법 떠나는 거. 예, 그래서 어, 그렇게 좀 아시고 어, 우리 여러 불자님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건 나의 행운을 얼마나 믿어요? 행운이야, 나의 운수야, 어, 나의 운이 좋았어 하는 행운. 행운을 얼마나 믿으세요? 이 믿음을 확실히 가지고 있으면 행운을 믿어도 돼요. 이 행운은 믿음에 따라 비례해요. 믿음이 크면 행운도 크게 와요. 그냥 요, 그냥 무슨 유행만 바라는 게 행운이 아니고 진짜 나한테 이러한 그 가피와 이러한 복이 올 수 있느냐 하는 것은 행운이에요. 행운은 내가 얼마나 믿음이 크냐에 따라서 비례로 나한테 온다. 행운은. 그러니까 행운을 믿어야 되는 것이 내 생명, 무량, 공덕, 생명. 여러분들은 나의 생명을 나는 부족한 사람이야, 모자란 사람이야, 나는 아픈 사람이야, 어리석은 사람이야, 못 배운 사람이야, 나는 여자야, 남자야 라고 하는 한은 행운은 오지 않아요. 행운은 자기가 행복한 것은 운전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제가 운전하는 얘기를 요즘 많이 하는데 좌회전, 우회전, 유턴 내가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자, 내가 운전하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어디로 운전해 갈 거예요?
지옥으로 운전해 가면 안 되겠죠. 행운을 부르는 대로 운전해야 될 거 아니야. 행복으로 가는 길에 운, 운, 내가 운전대를 돌려야 될 거 아니야. 내 생명은 그렇게 모자란 생명이 아니고 무량한 공덕을 가지고 있는 생명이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 생명, 무량공덕 생명.
내 생명, 무량공덕 생명.
내 생명, 무량공덕 생명.
내 생명, 무량공덕 생명.
나는 어디 가나 누구한테 눈치나 보고 말이나 듣고 모임에 가서 시간 늦어서 너는 항상 늦는 여자라고 말만 듣고 그런 존재가 아니고, 내 생명은 무량한 한량없는 공덕을 짓고 자비공덕신 무량한 공덕을 짓고 할 수 있는 내 운명을 개척할 수 있고 행운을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생명이라는 걸 반드시 믿어야 돼요. 이걸 믿지 아니한 사람들은 항상 그날이 그날이에요. 믿지도 못하고 나는 해봐야 안 돼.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또 제 방송 보시고 음, 도움이 됐다고 생각되시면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백에 칠천 번을 누르셔서 큰 복전이 되십시오. 합장하십시오. 넓은 바다는 언제나 평온만 있는 것이 아니다. 언제인가 태풍이 몰아칠 것을 알면서도 오늘 또 노를 젓는다. 삶은 고통의 바다라고 한다. 산호라면 항상 슬픔과 기쁨의 연속이다. 기도에서 내공이 쌓인 불자는 이익을 얻었다고 그것을 잃었다고 교만하거나 실망하지 않는다. 두 눈은 행복과 불행을 같이 보고 두 귀는 칭찬의 소리, 비난의 소리 함께 들으라는 것일 것이다. 행복의 뒤에는 슬픔이 가려져 있고 불행의 뒤에는 행복이 오고 있음을 살피자. 행복과 불행, 명암이 교차하는 인생을 즐기며 잘 사는 사람은 항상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